세 번째 스타일업 게스트 모시고 레슨 진행하는 순서인데요. 오늘의 게스트 가수 풍금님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인사 부탁드릴게요.
와. 안녕하세요. 내 마음의 풍금, 여러분 마음의 풍금이 되고 싶은 가수 풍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골프장에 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저는 사실 이렇게 드라이버보다 어, 아이언이 더 많이 나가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맨날 너무 공을 못 쳐서 고민이 많았었는데 오늘로써 뭔가 이렇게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닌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왔어요.
<laughs> 어, 그러셨나요?
네. 네, 그래서 꼭꼭 잘 배워가지고 저는 잘할 거예요, 골프를. <laughs>
오, 괜찮아요? <laughs>
아, 너무 부끄러워요. 프로님 앞에서 치니까 더 부끄러워.
원래 골프장에 오면 골프를 치는 게 부끄럽고 저 아마 풍금님 앞에서 노래 부르라 하면 엄청 부끄러울 거예요.
네. 아, 아, 네, 그런 마음으로 그럼 편안하게 쳐볼게요.
<laughs> 네, <laughs> 편안하게.
네네.
오. 자, 마지막 하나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음. 너무 여자 여자하게 너무 툭 예쁘게 치세요.
네. 아, 근데 그게 제가 엄청 후려친다고 치는 건데 그렇게 보여가지고.
어. 풍금님께서 스윙을 힘을 주고 세게 쳤는데도 힘이 없어 보이는 이유가 몸통을 써주지 못하고 너무 가냘픈 이 팔로만, 팔로만 힘을 줘서 휘두르려고 하시다 보니까 굉장히 힘이 안 실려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아, 아, 그럼 몸통을 어떻게 쓰는 건가요, <laughs> 프로님?
맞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몸통, 하체를 어떻게 써줘야 되는지 오늘 좀 레슨을 해드리면 훨씬 나아지실 것 같아요.
우와, 네. 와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네.
네, 우리가 이렇게 셋업을 한 상태에서 팔을 접어볼게요. 네, 가슴 앞으로. 그렇죠. 이렇게 접으신 상태에서 어깨 턴을 하실 건데 쭉.
쭉.
그렇죠. 이 왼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왔죠?
네.
그리고 반대 오른 어깨가 다시 턱 밑.
흡.
그렇죠. 요게 기본적으로 골프 스윙이 돼줘야 돼요.
네.
그리고 요때 배 힘을 조금 줘보실까요?
흡.
흡! 배를 딱 힘을 주고 그 상태에서 어깨 턴 쭉!
네. 흡.
턱 밑으로. 그렇죠. 그 다음 반대도 오른 어깨 쭉!
흡.
<laughs> 그렇죠. 잘하셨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이게 기본적으로 움직임이 된 상태에서 팔이 나를 쫓아다닐 거고 그 다음 이, 그렇죠.
음. 팔이 이렇게 이렇게요?
그리고 팔에 손이 있고 손에 클럽이 달려있는 거예요.
어쩐지 저 아는 분 맨날 이렇게 하고 다니십니다.
그렇죠. <laughs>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
<laughs> 그거 하려고.
네, 그래서 이 움직임을 일단 팔을 모은 상태에서 느끼신 다음에 자, 턱 밑으로 가고 다시 반대 오른 어깨 턱 밑, 이 느낌 있죠?
네. 네.
벌써 이것만 움직이셨는데 이 이쁜 스커트가 찰랑하고 움직이는 거 느껴지세요?
아.
아까는 치마가 펄럭임이 없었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은 움직임만 줘도 치마가 펄럭여요. 그쵸? 네, 이 정도로 스피드가 자연스럽게 몸통으로 만들어주는 거죠.
아, 네. 네.
자, 여기 이 느낌에서 팔을 늘어뜨려 볼게요.
네.
팔의 힘 조금 더 빼고, 자, 왼 어깨 쭉 올려볼까요? 쓱. 자, 여기서 지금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런 느낌이었어요.
네.
이 느낌 아니고 쓱 이런 느낌. 조금 더 셋업 때의 이 느낌 유지하고 그냥 어깨가 쭉 보내진다.
쭉?
그렇죠. 이거죠, 이거, 이거.
음.
다시 한번 가볼까요? 다시 쭉. 쭉. 그렇죠. 이 느낌.
음.
그 다음에 반대로 갈 때 쿵 떨어지면서 반대.
쿵.
떨어지면서 반대. 그쵸. 그래서 이 팔이 지금은 약간 이렇게 뻣뻣한 느낌으로 가신다면 조금 더 쿵, 쿵.
네. 아. 헐.
네, 헐렁.
너덜너덜.
그렇죠. 뭔가 대충 하는 느낌이어도 좋아요. 그렇죠. 둥 올리고 내리고 팔은 올라갔다가 내려갈 거예요.
헝.
자, 이 기본적인 거에서 클럽을 잡고 이제 똑같이 빈스윙을 해볼게요. <laughs> 자, 빈스윙부터 해볼게요.
네.
클럽 잡으시고 우리 어깨, 왼 어깨 턱 밑, 오른 어깨 턱 밑, 그 느낌 두 개만 기억하고 가볼게요.
네.
왼 어깨 턱 밑, 오른 어깨 턱 밑, 쿵. 그렇죠. 잘하셨어요.
오. 그 이렇게 하면 공이 맞을까요?
당연하죠.
아, 네.
당연히 맞습니다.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<laughs> 네.
생각보다 더 움직여도 좋지 덜 움직이고 계시지 않으세요.
아, 네.
자, 쭉, 쿵. 좋아요. 벌써 이렇게만 하셔도 뭔가 이제 좀 골프 스윙을 이렇게 휘두르는 사람처럼 보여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좀, 좀 멋있어요?
<laughs> 네, 멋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 느낌으로 우리 공을 쳐볼 거예요.
네.
네. 자, 왼 어깨 턱 밑 쭉, 다 반대로 쭉. 괜찮아요.
네.
몇 개 더 쳐볼게요.
네.
다시 왼 어깨 턱 밑 쭉, 오른 어깨 쭉. 여기서 턱 밑을 쭉 보내셨는데 공이 안 맞을까 봐 불안해요.
네, 불안해요.
그러니까 자꾸 팔로 당겨요.
아,
그런 느낌 말고 다시 그냥 오른 어깨 쫙 집어넣어주세요.
네.
음. 괜찮아요. 자, 턱 밑으로 왼 어깨 보내주고 반대. 그렇죠.
자, 지금 보면 우리가 이 클럽을 기준 삼아서 셋업 쓰시잖아요.
네.
이때 주먹이 두 개 정도 나와줘야 돼요.
네.
근데 아까 같은 경우엔 거의 한 개 정도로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가까우셨거든요.
네.
음. 자, 어깨 쭉. 오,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. 너무 잘하셨어요. <laughs> 백삼십 미터, 비거리 백오십 미터 갔어요.
<laughs> 어, 말도 안 돼.
지금 이 어깨 턴에서 한 가지를 우리 더 추가해 줄 거예요.
네. 네.
그게 뭐냐면 오른발이 왼쪽으로 체중을 같이 힘껏 실어주고 도와주고 보내줄 거거든요.
네.
<laughs>
팔 휘두르는 것도 어려운데 거기 이제 다리도 해야 돼요?
어려운데. 네, 그렇죠.
알겠습니다.
네. 자, 어깨 턴 해줄 때 몸통이 같이 도셨죠?
네.
이때 오른발이 이렇게 안 떨어져 있는 느낌이 느껴지셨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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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이 느낌에서 얘가 이렇게 떨어지게끔 보내줄 거라는 거죠. 자, 왼 어깨 쭉, 오른 어깨로 쭉 할 때 가세요. 이렇게 발을 떼줄 거라는 거죠. 쭉, 그렇죠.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괜찮아요? 일로 가거나 일로만 안 가면 돼요.
네, 앞으로.
괜찮습니다. 네, 자, 이 오른발의 안쪽 있죠?
네.
이 오른발의 안쪽과 허벅지 안쪽이 왼쪽으로 따라 붙어준다고 생각해보세요.
네.
그렇죠? 옆으로 밀착, 그렇죠.
요렇게.
옆으로 밀착, 밀착, 그렇죠.
요렇게.
자, 이때 척추 셋업, 셋업 해보실까요? 어드레스, 요거 유지하면서, 유지하면서 백스윙 왼 어깨 쭉, 반대 오른 어깨 갈 때 요렇게 돌아주기.
네. 우와.
이런 느낌.
우와.
요렇게 하면 피니쉬인 거예요. 요렇게 되면 힘 전달이 더 잘 돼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왼 어깨 쭉, 그리고 오른 어깨 쭉 하면서 같이 오른발 이렇게. 쭉, 어깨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자, 두 번 더. 왼 어깨 쭉, 오른 어깨 쭉, 오른발도 괜찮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 괜찮습니다.
네.
왼 어깨, 오른 어깨 이렇게 잘하셨어요. 자, 왼 어깨 손 아니에요. 왼 어깨 쭉. 그리고 오른 어깨 하면서 오른발도 같이 따라가자. 그렇죠. 이런 느낌.
네.
한 번 더. 왼 어깨 쭉, 오른 어깨 쭉 하면서 오른발. 괜찮아요. <laughs> 자, 전에는 뭔가 축을 딱 고정하고 팔로만 치셨었는데 어깨 턴하면서 온몸이 다 우에서 좌로 움직이니까 지금 되게 불안하신 거예요.
잘할 수 있다. 네. 네. 어.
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시선을 조금 더 공에 이렇게 머물러주는 느낌을 가지면서 좀 기준을 잡아줄게요.
음. 네.
왼 어깨 쭉, 오른 어깨 쭉.
와!
그렇죠.
와, good! 너무 잘하셨어요.
소리가 달라요.
그쵸?
<laughs> 와,
스윙도 달라요. 보는 사람도 달라요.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.
믿습니다.
네. <laughs> 왼 어깨 쭉 보내주고 반대로 오른, 오른 어깨.
<laughs>
그렇죠. 끝. 저를 믿어주셔서 또 이렇게 빠르게 그냥 훅 변화되신 것 같아요.
어, 너무 진짜 근데 되게 겁이 많았어가지고 휘두르는 자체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떻게든 공만 맞춰보려고 했었거든요.
음. 네. 음, 맞아요. 근데 공을 맞추려고 하면 맞추려고 할수록 사실 잘 안 맞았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지금은 몸을 돌리니까 나는 너무 불안하고 이게 맞을까 싶긴 하지만 내가 어떻게 쳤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훅 지나가 버리듯 맞잖아요.
네.
이런 느낌으로 클럽을 다뤄주셔야 되는 거예요.
어떻게 보라님 너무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네, 아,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아.
Exciting sports, S M T Sports.